신명기 3장 1절에서 11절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돌이켜 바산으로 올라가매 바산 왕 옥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에드레아에서 싸우고자 하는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모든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으니 네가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과 같이 그에게도 행할 것이니라 하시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산 왕 옥과 그의 모든 백성을 우리 손에 넘기심에 우리가 그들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때 우리가 그들에게서 빼앗지 아니한 성읍이 하나도 없이 다 빼앗았는데 그 성읍이 60이니 곧 아르곱 온 지방이요 바산에 있는 옥의 나라이니라. 그 모든 성읍이 높은 성벽으로 둘려 있고 문과 빗장이 있어 견고하며 그 외에 성벽 없는 고을이 심히 많았느니라. 우리가 헤스본 왕 시혼에게 행한 것과 같이 그 성읍들을 멸망시키되 각 성읍의 남녀와 유아를 멸망시켰으나 다만 모든 가축과 그 성읍들에게서 탈취한 것은 우리의 소유로 삼았으며, 그때 우리가 요단강 이쪽 땅을 아르곤 골짜기에서부터 헤르몬 산에까지 아모리 족속의 두 왕에게서 빼앗았으니 헤르몬 산은 시돈 사람은 시론이라고 부르고 아모리 족속은 스닐이라 불렀느니라. 우리가 빼앗은 것은 평원의 모든 성읍과 길르앗 온 땅과 바산의 온 땅 곧 옥의 나라 바산의 성읍 실르기아와 에드레아까지니라. 르바임의 족속의 남은 자는 바산왕 옥뿐이었으며 그의 침상은 철 침상이라. 아직도 암몬 족속 랍바에 있지 아니하냐. 그것을 사람의 보통 규빗으로 재면 그 길이가 9규빗이요 너비가 4규빗이니라. 아멘. 우리 말씀을 가지고 꼭 이렇게까지 죽여야 했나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가나안 정복전쟁의 본문을 볼 때마다 많은 분들이 심지어 교회를 다니는 분들조차 이런 질문을 하곤 합니다. 꼭 이렇게까지 죽여야 했습니까? 꼭 이렇게까지 유아들까지 진멸했어야 했습니까? 라는 질문을 하곤 합니다. 군인만 죽이면 되지 어떻게 어린 아이들까지 포함하여서 모든 사람들을 다 죽일 수 있습니까? 이런 질문을 던지곤 합니다. 그래서 구약의 하나님은 너무 잔인하고 무자비한 하나님이라고 단정하곤 하죠. 그래서 2세기 중반에 마르시온파라는 이단이 생겨났습니다. 그들은 오직 신약의 하나님만이 참된 하나님이시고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구약의 하나님은 잔인무도한 하나님으로 배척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을 인정하지 않았죠. 오직 신약 성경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하였습니다.
그렇다면 많은 사람들이 거북스럽게 여기는 오늘 본문의 3절이나 9절 우리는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요? 가나안 정복 시기에 자주 언급되는 가나안 일곱 족속의 모든 사람들을 하나도 남김없이 쳐 죽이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하고 또 적용을 해야 될까요? 간단하게 새벽에 정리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이 명령은 특별 명령이죠. 특별 명령입니다. 한시적인 특별 명령입니다. 가나안 정복 자체가 특별한 전쟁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유아까지 전멸하라는 명령은 가나안 정복 시기에 특정한 민족에게만 언급된 특별한 명령이었습니다. 한시적인 시대에 특정한 민족에게만 이런 명령을 내렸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도 이 명령이 모든 민족에게 유효하냐? 아니라는 거죠. 이 명령은 가나안 정복 세대에게 특정한 가나안 족속에게 해당된 특별 명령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전쟁을 싫어하세요. 하나님은 전쟁 싫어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나안 정복의 시기 이전에 에돔 족속이라든지 모압 족속, 암몬 족속과는 아예 싸우지도 말라라고 명령하셨어요. 시편 69편 30절을 보게 되면 그가 전쟁을 즐기는 백성을 흩으셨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전쟁을 즐기는 민족을 싫어하세요. 전쟁을 자주 하고 전쟁으로 다른 민족을 학대하는 민족을 싫어하시고 반드시 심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도요, 왜 성전을 짓는 것을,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것을 거절하셨습니까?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피를 너무 많이 흘렸기 때문이라 라고 주께서 말씀하세요. 제가 올해 저희 집 텃밭에 몇 가지 식물을 심게 되었습니다. 그 식물을 심기 전에 그 텃밭에 잡초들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잡초를 뽑지 않고 그냥 식물만 심었을까요? 아니죠. 제가 심어서 키울 식물을 위해서 그 주변에 있는 모든 잡초를 다 뽑아버렸습니다. 제가 텃밭뿐만 아니라 제 주변에 있는 모든 곳에 있는 잡초를 다 뽑지는 않았죠. 제 식물을 키우고자 하는 텃밭의 주변에 잡초들을 다 뽑아버렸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저뿐만 아니라 텃밭을 가꾸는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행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에 심기 위해서 그 땅에 있는 잡초만을 뽑듯이 그 일곱 민족을 다 진멸하도록 하신 거죠. 둘째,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죠. 창조주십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신 하나님이세요. 주인이십니다. 어느 민족을 살리고 어느 민족을 멸망시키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이요 하나님의 권리인 것이죠. 우리는 기분에 따라서 우리의 감정에 따라서 누구를 죽이고 다치게 하곤 하죠. 하나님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세요. 공의로운 기준을 가지고 이런 결정을 하시는 주권자이십니다.
셋째, 하나님의 심판이죠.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을 약속하시고 주셨습니까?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민족의 죄악을 뿌리 뽑고 좀 더 거룩한 민족을 심고자 하신 거죠. 이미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민족들은 하나님의 눈에 보시기에 악한 사람들이었어요. 노아 홍수 이전의 사람들과 크게 다르지 않는 사람들이었어요. 이미 심판을 받았던 사람들과 크게 다르지 않은 악행을 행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때에 가나안 민족들에게 경고를 하셨죠. 그 경고로 그 당시 가장 타락했던 사람들이 살고 있는 소돔과 고모라 그 주변을 유황불로 심판하셨어요. 그리고 회개하기를 기다렸어요. 아브라함 시대로부터 가나안 정복 시기까지 약 600년 정도가 흘렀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 약 600년 동안 하나님은 그들의 회개를 기다리셨습니다. 그들은 더욱더 악해져 갔죠. 심지어 자신의 자식들을 우상에게 불로 태워 제물로 드리는 끔찍한 죄악을 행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너무나 역겨워하셨어요. 가나안 땅이 가나안 민족을 토해내고 싶을 정도로 타락하였어요. 우리 몸도요, 상한 음식을 먹으면 어떻게 반응하죠? 토해내지 않습니까? 이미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민족들은 토해내고 싶을 정도로 오랫동안 썩고 타락하였던 거죠. 이 민족을 심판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우리도 썩고 냄새나는 것을 락스물로 깨끗이 열심히 닦지 않습니까? 하나도 남김없이 씻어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주인으로서 이 땅에서 가장 더러운 곳을 청소하신 것처럼 심판하신 거죠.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의 심판의 대행자 역할로 사용하신 것입니다. 넷째로는 확실한 경고이죠. 누구에게 하신 경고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경고예요. 너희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 민족과 같이 범죄하고 썩어버리면 너희도 이와 같이 제거될 수 있다라고 경고하신 거예요. 이 경고는 유효했잖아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이 타락하고 범죄하자 바벨론을 통해서 앗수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제거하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것은 전적인 은혜이죠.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만홀히 여기고 가나안 민족과 같이 타락하고 죄를 범하면 무서운 심판을 받을 수 있다라고 경고하신 거예요. 이 명령은 또한 우리를 향하신 명백한 경고이죠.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고 의로우시고 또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사람들보다 좀 더 거룩하지 않고 좀 더 신실하지 못한다면 어찌 하나님의 축복에서 거절되지 않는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다섯째, 죄의 전염성 때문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민족과 함께 살면 그들이 가나안 우상과 범죄에 물들지 않겠습니까? 물들기 쉬운 거죠. 맹자 삼천지교처럼 우리는 주변의 영향을 받기 쉽습니다. 특별히 우리 주변의 죄악에 관영하면 자연스럽게 물들기 쉬운 거죠. 우리의 의지로 그 죄악의 물결을 이겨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아예 주변에 있는 모든 죄악을 뿌리 뽑도록 하신 것입니다. 제가 텃밭을 하던 초기에는 정말 열심히 잡초를 뽑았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부터 게을러져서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잡초가 무성하게 자라서 제가 심은 식물보다 더 크게 자랐습니다. 이제는 제가 심은 식물들이 제대로 자라지 못하고 열매조차도 맺지 못하고 지금 말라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제가 도저히 손을 쓸 수가 없습니다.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뭘까요? 딱 한 가지죠. 땅을 다시 갈아엎는 거죠. 텃밭의 식물과 잡초를 함께 갈아엎는 거죠. 그래야 내년에 다시 새로운 식물들을 심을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언젠가 이 세상을 다시 갈아엎는 심판의 날이 올 것입니다. 겁을 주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심판의 경고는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좀 더 순결하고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 살아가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주변의 죄악의 잡초를 다 뽑아버리시고요. 순결하고 거룩한 믿음의 사람으로 이 땅에 심겨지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열매를 맺고 또 하나님의 축복의 백성으로서 주변에 선한 영향력을 미칠 줄 믿습니다. 왜 하나님은 가나안 민족과 함께 잘 살도록 하지 않으시고 진멸하도록 명령하셨을까요? 누구를 위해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였습니다. 가나안 민족의 죄악을 완전히 뿌리 뽑지 않으면 이스라엘 민족이 다치기 때문인 거예요. 다치기 때문인 거예요. 모든 민족을 다 죽이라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지 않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으실 땅에 있는 민족을 진멸하도록 한정하셨어요. 왜요? 그들은 영적인 잡초이며 썩고 있는 시궁창이었기 때문인 거죠. 오늘도 우리가 내 안에 자라고 있는 죄악의 잡초, 내 주변에 무성하게 자라고 있는 죄악의 잡초를 제거해야 하지 않을까요? 왜 이런 명령에 우리가 순종을 해야 될까요? 누구를 위한 명령일까요? 곰곰이 생각하시며 기도하시는 하루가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우리가 원하는 작물들을 땅에 심을 때 그 주변의 모든 잡초를 다 뿌리 뽑고 심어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도록 하고자 하는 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가장 썩고 부패한 곳에 그 썩은 것을 뽑아내고 좀 더 거룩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사랑과 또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민족으로 삼고자 이스라엘 민족을 가나안 땅에 심으셨나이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앞에 순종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다른 세상 사람들보다 좀 더 나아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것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과 또 하나님의 계획을 만홀히 여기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좀 더 겸손하게 또 거룩하게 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내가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 깨끗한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혹시나 우리 주변에 또 우리 마음속에 죄악의 잡초가 자라가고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회개하게 하여 주시고 뿌리 뽑게 하여 주시고 좀 더 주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가며 이 땅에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이 주변에 죄악된 영향을 받지 않을 수 없는 환경과 여건 속에 살고 있나이다. 수많은 자녀들이 세상의 밥이 되어서 영적으로 피폐하고 죽어가고 있나이다. 주여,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그들이 주의 말씀을 붙들고 다시 한번 살아나게 하여 주시고 그들의 마음속에 그들의 생각 속에 심겨진 수많은 잡초와 같은 씨앗들을 뽑아주시고 오직 거룩한 민족으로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 성장하고 주의 뜻을 이루는 우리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